안녕하세요, 초캠TV입니다. 저희 아주 오랜만에 캠핑 나왔는데요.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천안의 트윈스 캠핑장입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캠핑장 가는 길인데 길이 너무 이쁩니다. 이제 캠핑장 거의 다 왔거든요. 캠핑장 도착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도고 온천 초등학교. 도고 온천이 가까워가지고 마트 잠깐 들렸다 가자.
당신 상추 먹어, 안 먹어?
먹어요.
먹어?
여기 같다. 트윈스 캠핑장. 오, 이쁘다.
되게 깔끔하게 돼 있다.
주차를 어디다 하고 들어가야 되나? 아, 열화상 카메라.
됐어요.
와.
밤에 쏘면 이거 난방 캔데요.
난방이요?
예, 이게 난방이에요.
아, 저 전원만 키면.
예, 전화만 캔데요.
네네네. 어때서 해야?
나의 아빠. 아빠 2층이나 두 개야.
와, 여기도 2층 침대고 저기도 2층 침대야?
TV. 아빠 저쪽에서 저쪽 안에서 엄마하고 소희가 저쪽에 아빠 혼자.
와, 엄청 넓은데? 소희야, 왔어.
뭐가 이렇게 커?
소희 그냥 바닥에 내려놔도 돼.
어, 우와.
엄마 여기 엄청 넓어.
우와.
아빠 이것 봐봐.
거기 뚫려 있어, 그렇게?
아빠 이쪽에 엄마 아빠 소희 자도 남겠어.
이야.
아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넓다.
짐 가져올게.
엄마 여기서 엄마 누가 잘 거야?
너무 좋다. 이거 판 떨어졌네? 판이 떨어져 있네.
Hey, do you remember 20 something years ago? Those cold nights in December and the sound of the falling snow. The fireplace warming us, the VHS movie box, your old broke down toy box, not a single cloud in the sky.
와, 어머, 소희 계단에 올라갔어. <laughs> 어디까지 가? 아이고, 불안해. <laughs> 어떻게 갈 거야? 어떻게 갈 거야, 침대로? 가는 방법이 있어?
오, 무서워.
<laughs> 한시도 가만히 안 있습니다, 우리 꼬물이.
알겠다.
<laughs> 쉬지?
에휴,
오케이.
밥이 다 되고 있다. 닭갈비 구울까?
엄마 여기 봐, 별 나와. 나 아빠한테 가야지.
어, 진짜 깊다, 이거는.
전골팬이라 깊어.
어.
찌개 국하기도 괜찮아.
응.
김치찌개 끓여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이거.
먼저 거는 얇은 거였지?
깊이가 얇은 거였는데 이건 깊어가지고 국이나 찌개도 다 돼.
이거는 깊은 거?
해바라기 버너에 그리들하니까 익는 속도가 틀리네. 여기가 그 텐트레일러 대전점 사장님께서 운영하는 곳이잖아요. 오전에 대전점 갔다가 여기 천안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아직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습니다. 아, 여기 이제 캠핑장 정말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 여기 이번 주도 완전 만석이던데요. 지금도 손님 꽉 차 있어요. 보이시나요? 하나도 안 달라붙어요, 지금. 그냥 양념된 거 넣어갖고 하는데 하나도 안 달라붙네.
물 부은 것도 아니고, 구이바다 할 때는 항상 물 조금씩 부었거든, 눌러서.
그러니까.
아까 소혜가 뭐라는지 알아? 차 타고 오면서?
뭐라고?
오늘 미세먼지 하나도 없다 이러니까, 아, 그럼 마스크 안 껴도 되겠다 이러고 있대.
<laughs> 코로나인 거 깜빡했어? 잘 놀고 와.
씁쓸하다 근데.
<clears throat> 이거 살 때 이거 포함돼 있던 거지.
응.
우동면.
와.
맛있어?
맛있어.
응.
음, 콧물통.
마지막으로 다 같이 캠핑 간 게 언제였지? 3월달?
두 달 다 돼가.
그지?
응. 집에 다들 일들이 있어갖고.
와, 저희 진짜 한 2달 만에 가족 캠핑 나왔네요.
가자, 아빠 혼자.
도저히 일정이 안 돼서 저 혼자 차박 갔다 온 게 3월 말이었으니까.
시골에서?
그게 3월 말이었어. 3월 초인가 중순에 한번 갔다 왔구나.
응. 3월 첫째 주.
첫째 주가 마지막이었나?
응.
다 같이 캠핑 갔다 온 게?
응.
무지개 캠핑장? <laughs>
영상 찍을 때?
어, 그리들 찍을 때.
3월 초에 갔다 오고 처음 캠핑 나왔네. 와, 진짜 몸에서 좀 쑤셔가지고
밀가루?
호야, 엄마 마음이야.
하트.
응.
요렇게.
봐봐.
<laughs>
그래, 가자.
아,
아.
맛있지?
이 맛 실화야?
싫어.
아, 이런 맛이 나는구나.
그게 무슨 뜻이야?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내가 해서 맛있는 거야.
말도 안 돼.
모짜렐라 가져올까?
근데 이거 넣어도 맛있는데?
모짜렐라 가져와 이렇게 좀 딱 있어.
여름 캠핑 다 좋은데 벌레가 싫다. <laughs> 파리, 모기.
나도.
그래도 당신 많이 변한 거야. 캠핑, 벌레 때문에 캠핑하기 싫다 그랬는데.
옛날에 정말 싫어했지.
아, 진짜?
응.
언제?
아빠 옛날에.
나 태어나기도 전?
캠핑에 빠지기 전.
왜 아빠 지금은? 왜 그래?
한번 갔다 오고 빠졌어. 배부르다 이제. 지금 저희 꼬물이는 낮잠을 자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세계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설거지 게임.
설거지 당첨자 게임. 이 많은 정리를 혼자서 다 해야 됩니다. 단무지 없어.
내가 다. 아, 요 정도면 돼? 조금만 더 해볼까?
응? 응, 그 정도면 됐어.
자, 시작.
아니야.
왜?
순번정해야지. 자, 너부터 패.
아.
어떻게 방법이 뭐야? 하는 방법이?
가장.
그냥 찌르는 거야.
그리고 아마 딸깍 소리가 나야 돼.
어디다가?
이런 구멍에도. 아, 근데 딸깍 소리가 안 나면 안 된 거야.
구멍에다가? 몇,
그렇게 많이 하게?
어. <laughs>
뭐야?
오!
됐어.
그만해.
어?
일단 애봉해. 두 번 넣어.
그냥 넣으라고?
두 번 넣어, 두 번. 그 다음부터 주사위야.
잠깐.
됐어, 이제 주사위. 두 번 넣어.
<laughs>
이게 두 번이야?
딸깍 소리가 두 번 나야 돼. 나이스. 하나,
하나, 둘.
셋. 무서워. 제발 3번.
오, 세 번.
나이스. 아, 못 보이네. 하나, 둘, 셋.
와, 이거 왜 안 터져?
둘, 셋.
오, 이거 왜 안 터져?
자, 이제 소해.
야, 이거 왜 안 터져? 터질 때도 됐는데 이제.
2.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골라서 두 번.
제일 없어 보이는 걸로. 이거 여기.
하나. 이게 하나야.
이게 하나야.
아, 왜?
딸깍 소리가 나야 돼. 딸깍 세게 넣어야지.
오, 얼른.
딸깍 소리가 나야 돼. 오. 아, 제발.
심장 소리.
아, oh my god. 이.
엄마 잠깐만 됐어. 해.
오, 오, 안 터졌어. 우와, 우와.
야, 나는 어떡해.
장난 아니야 지금.
진짜 엄마.
둘.
나 엄마까지 진짜 안 터지면 나 진짜 망했어. 설거지 첫 판은 연습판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아빠, 우리 한 판 더 할 건데.
빠이빠이.
아니, 아빠 한 판만 더 하자. 우리 한 판만 더 하면 안 돼?
누군가 그랬어.
아니, 그런 거 없어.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다고.
아빠, 지금은 설거지 그런 거 없어.
빠이빠이.
지금 걸려서 설거지 없어.
저희 아까 전에 밥 먹고 잠깐 눈 좀 붙였거든요. 그 사이에 만석이 됐습니다. 오늘 캠핑장 만석이었는데 주차장도 지금 꽉 차 있어요. 김서희, <laughs> 어이구, 산책 나왔어.
슈퍼 매장 갔다 오자.
매점?
응.
<laughs>
아, 너무 잘 보네. 안 힘들어?
내 거야 이제.
잘 걷네, 이제. 그지?
아빠랑 가자. <laughs> 지금 저기는 우리 아까 전에 캠핑장 갈 때 지나갔던 상추 샀던 마트 아니야?
맞아.
맞아.
아, 저기가 매점이었어? 우리 한 몇백 미터 걸어왔지?
여기에서 여기까지 5분 걸렸어.
한참 걸어온 것 같은데 한 400미터 걸어왔는데 캠핑장 입구에 있는 가장 가까운 마트가 저기였구나. <laughs>
아빠, 여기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있어.
어이구, 정말이야?
오, 정말이야.
오구, 정말이야?
오, 정말이야.
다행이네. 아, 이제 가야 되는데 저기로 가야겠다. 저기 밖으로 나가서 돌아가면 있다고 해갖고 걸어 나왔더니 <laughs> 여기가 마트인 줄 몰랐네.
아, 가자, 소희야.
목이 타.
김소희 이제 갈까요?
먹어 이제.
아빠 가가지고 풍선 터뜨리기 하자.
먹어. 알아서 먹어.
아빠. 아빠 아까 전에 내가 풍선 터뜨리기도 했거든. 아, 홀로?
아빠가 지금 편하게 대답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야. 소희 안고 있지, 카메라 들고 있지. 하나, 둘, 셋. 됐어. 여기로도.
아빠 얘
아, 숯불 냄새. <laughs>
Searching for something that ain't lost. Have we got our lines crossed? We're wasting time on stuff that doesn't really matter, while wishing for something better. I try to fix things that weren't broken, misunderstandings and words unspoken. We fall apart, and I won't dare to say, do you feel the same way?
파쇄석에 적응 잘해야 돼, 파쇄석.
Maybe you don't wanna know, but you don't see
<laughs>
둘, 셋.
what.
오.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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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와, 너무 이쁘다. 창문도 있고.
자, 여기에는 아주 이쁜 별이, 그거 카메라가 있고, 이쪽은 대왕별이 있고, 여기는 내가 자는 침대방이랑, 창문. 이쪽에 작은 별, 작은 별, 작은 별, 작은 별.
이거 줄까? 이것도 아니야?
엄마, 나 아이스크림 내일 먹어?
아, 먹고 싶으면 좀 이따 먹어. 뭐 줄까, 소희? 그럼 이거 줄까?
지금이 아니고? 엄마 전에 지금 먹으면 안 돼?
이것도 아니야? 이거 줘? 맘마 줘? 맘마도 아니야? 뭘 줘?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엄마, 그거 엄마.
이것도 아니야? 일로 엄마 안아.
밥 잘 먹고 왜 그래?
엄마 안아. 엄마 안아줄게.
뭐가 토라진 거야?
진짜 진심 몰라.
기저귀.
알았어.
알았어.
어부바 아까 소희야? 어부바. 실패.
뭐야? 바닐라만 줘, 소희야, 줄 거면.
크림인데 이거.
바닐라, 어. 이게 뭐야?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다 아니라며.
내 머리에 이거 붙었다.
저기 봤어요. <laughs> 또 오셨습니다.
두 스푼. 이거는 아무것도 모르는.
일로 오세요. 옳지. 옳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옳지. 아이고, 여기까지 왔어. <laughs> 어? 가자, 이제. 분위기 이쁘다. 어머.
아빠가 이쪽으로 오잖아.
응.
쿵쾅쿵쾅 거려.
아, 진짜? <laughs>
너무 편합니다.
너무 푹신푹신한데?
응. 그거 위를 한번 봐봐. 위에 보면 이거 원래 벚꽃나무거든?
어. 어.
근데 아빠 문제가 있어. 이 꽃씨가 떨어지잖아. 그럼 이쪽에서 꽃씨비를 맞게 될 거야. 그 아빠 바로 옆에 빛이 있어. 이렇게.
<laughs>
오.
아빠를 찍어줘야지.
오.
<laughs> 아빠를 찍어줘야지.
음. 밥 먹었어?
가, 임마. <laughs> 뭘 밥 먹어.
많이 먹은 것 같네.
여기 인생 사진 건지겠는데요. 사진 잘 찍는 분들은. <laughs> 저기 달 있다, 달. 소혜야.
아빠, 애벌레 한 마리.
어?
애벌레 한 마리 날개를 핀다.
애벌레 됐어? <laughs>
나무 안 보여?
저 위에 달 있는데?
나무에는 가려졌니?
나무에 가려졌어? 여긴 달 보여.
여기 있어? 혹시 아빠 여기 있어?
저쪽에.
이쪽?
저기 달 보여.
보인다. 이렇게.
보여?
나무 사이에 있는.
아빠도 타볼까? 소리 안 나겠지? 안 부러지겠지?
갑자기 아빠한테 이게 이상했어.
<laughs>
아빠, 우리 이제부터 여기 올 때 사장님 카드만 빌리자.
사장님한테 그럼 소혜가 잘 얘기해봐.
응. 여기 올 때마다 거기 들리자.
<laughs> 대전?
응.
그래.
나 똥에 지금 그 캠핑장 가는데 하나만 빌려주세요.
눌러봐요.
소희 씻고 있나 보네?
맞아.
아, 안 나가?
다 놀고 왔어요. 김소희.
엄마 나랑 같이 나갈래?
응 갔다 까요. 한숨 주무시고 일어나셨어요. <laughs> 표정 봐. 이 표정 어떻게 해?
빠빠이 예수님. 빠빠이.
어구 싫어. 어구 싫어 싫어. 지금 한숨 자고 <laughs> 일어나서 많이 심쿵해요 지금. 건들면 바로 터집니다 이거 지금. 아빠 일로 오세요. 오! 지금 소희도 다 같이 산책 나갔다가 지금 품에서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들어와서 다시 재워야 됩니다. 지금 소희도 씻고 있고요. 저도 샤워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좋은 카라반에서 오늘 밤 잘 거 생각하니까 설레네요. <laughs> 내일 철수 걱정 없는 게 제일 좋네. 아유, 가끔 한 번씩 이런 편안함을 누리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 여기서 잘 거예요.
거의 내 자리예요.
<laughs> 우리 소희 이제 기분 풀렸어요? 아이고.
까꿍. 거의. 까꿍.
꼬물이가 인사해.
거의. 까꿍.
안녕히 주무세요.
빠빠이.
저는 이만 자고요.
바로 빠빠이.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빠빠이.
Good night. 뿅.
뿅.
<laughs>
소희 빠빠이 했어. 요즘 이러더라.
아이고.
이거 봐.
너 가지고만 놀고 있어.
잘 잤어요?
여기라고 해라.
안 돼요.
여기.
<laughs> 안 열어줘, 그거는.
아니야, 저기.
저희 잘 자고 일어났고요.
엄마 내 옆에.
이제 아침 먹고 퇴실하려고 밥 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버터 치킨 카레.
간다.
안에 전자레인지 있으니까 편하네.
맛있다.
그 코스트코에서 산 거지. 점조로 닭갈비 먹고 저녁에는 이제 막걸리에 감자전이랑 먹으려고 준비해 왔는데 닭갈비를 너무 뽀지게 먹었더니 못 먹었어요. 어때? 첫째 공기보다 두 번째가 밥이 더 많아졌네요.
인정.
다들 원래 이렇게 아침에 입맛 좋잖아. 그치?
아빠 얘 왜 이래 근데?
<laughs> 맘마. 어때?
아, 맛있어.
아구 맛있어.
야, 먹지 마.
Remember to wash your hands. Remember to wash your hands. Every time you've been around playing with friends, remember to wash your hands. Remember to wash with soap.
김소희.
Remember to wash with soap.
깨끗? 아니야, 알았어. 안 데리러 온 거 아니야.
When you wash your hands after blowing your nose, remember to wash with soap.
에휴. 여기 키.
Count to 20 and leave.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예, 벌써 가시려고?
Count to 20 and leave.
예, 이제 가보려고. 또 가는 길 막혀가지고. <laughs> 먼저 가보겠습니다.
Cover your cough and then wash your hands.
감사합니다.
And always count to 20 at least.
네. 네. 아이고, 좋아. 저희 이렇게 하루 동안 묵었던 곳 깨끗하게 정리하고 이제 짐도 차에다 실었습니다. 텐트레일러 대전점 사장님 덕분에 1박 2일 동안 아주 럭셔리한 곳에서 편하게 잘 쉬다 가네요. 아, 여기 진짜 한번 무조건 다시 올 겁니다. 아이들 놀기 좋고 거리도 천안이면 그렇게 멀진 않거든요. 지금 이제 일요일 오전인데 바람이 좀 불고 있어요. 지금 소혜랑 소희는 <laughs> 저기서 지금 그네 타고 있습니다. 1박 2일 동안 캠핑 재밌게 즐겼고요. 저희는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또 다음 캠핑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뿅. 소혜야 가자. 아, 끌려온다. <laughs>